안녕하세요. 무엇이든 잘되리라입니다. 오늘은 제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어떤 사람인지는 알아야 영상을 보실 수 있을 테니까요. 저는 대학에서 사회학, 행정학, 초등교육학을 전공했고요. 교육상담 석사과정 중입니다. 이력으로는 3년 정도 입시수학학원에서 수학 강사를 하기도 했었고요. 지금은 초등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아이들 보고 웃기도 하고 아이들 때문에 슬프기도 하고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집에도 아이가 하나 있는데요. 내 아이를 키우면서 육아 현실, 그리고 학부모 입장의 교육 현실을 많이 배우고 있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아이를 키우는 교육 전공자이다 보니까 주변에서 이것저것 많이 물어보시기도 하고 또 말 못하는 말들을 나누기도 하고 그렇게 살고 있어요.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을 하나씩 풀어내서 정말 막막한 분들에게 혹시 모를 작은 도움이 되고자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막 입시를 많이 알고 있는 입시 전문가 이런 거 아니고요. 그냥 아이를 키우고 있는 동네 언니인데 정말 막막할 때 찾는다, 이 정도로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 알고 있는 내용인데 기억 저편에 숨겨 있었던 것들, 그런 거 끄집어내는 정도로 생각하셔도 좋고요. 좋지 않은 수면 습관이지만 저도 잘 때 유튜브를 틀어놓고 잠을 청할 때가 있어요. 잠 안 올 때, 그럴 때 그냥 ASMR로 틀어놓는 정도, 그 정도인데 교육 정보가 조금 있다, 이 정도로 사용해 주셔도 좋습니다. 위에서 말했듯이 저는 아주 평범한 직장 엄마이고요. 아이 키운 곳은 유아 때는 목동에 살았고 학교 입학 후부터 지금까지는 대치동 학원가를 이용하면서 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이런 소소한 디테일들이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것저것 풀어놓겠습니다. 정말 평범하게 학원을 아주 많이 다닌 것도 아니고 아예 안 다닌 것도 아니고 우리 아이한테 맞게 적당히 잘 맞추어서 이용했다, 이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교육 전공자이다 보니까 내 아이를 키우면서 잘했다 하는 거는 함께 많이 해서 같이 좋았으면 좋겠고, 내 아이한테 이때 이런 거 못해줘서 아쉽다 이런 것은 또 아쉬운 대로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같이 아이 잘 크기를 바라는 동네 언니 정도로 채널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정말 편안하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